한 해 나이 들어서 돌아가시는 분이 매년 35만 명씩 나오거든요. 그 대선 때마다 우리 표가 165만 표가 날아가는 겁니다. 한 해 나이 들어서 돌아가시는 분이 매년 35만 명씩 나오거든요. 그 대선 때마다 우리 표가 165만 표가 날아가는 겁니다. 우리가 예를 들면 80% 득표라고 생각하면 몇만 표 날아갑니까? 이걸 어디서 벌충해 오느냐 이거지. 우리는 점점 불리해질 수밖에 없는데 이것은 어떻게 대처해야 되겠습니까? 우리처럼 압도적인 지지를 하는 소위 6, 70대 이후가 대선 주기 때마다 165만 명씩 사라지는 걸 우리가 어디서 어떻게 벌어와야 견고한 지지층을 계속 가지고 갈 수 있는지 좀 여쭈어보고 싶습니다.
앞으로 거짓으로 토론하는 정치인은 아예 정치계에 발을 못 붙이게 해서 퇴출시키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면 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립니다.